중국인들의 해외 관광이 재개되면서 대구시도 중국 관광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아 당장에는 중국인 관광 재개에 따른 효과가 나타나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구시가 종업원을 두지 않는 1인 자영업자에게 고용보험료를 지원합니다. 대구 지역 1인 자영업자들은 고용보험료의 30%를 정부 지원 외에 추가로 최대 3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중국 정부가 자국민의 단체 해외 관광을 허용하면서 중국 관광객 유치 경쟁이 재현될 전망입니다. 대구시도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나설 채비를 하고 있는데 숙박시설이나 직항 노선 등 풀어야 할 과제가 많아 당장 실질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진 의문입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 유커가 돌아옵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자국민의 단체 해외 관광을 허용했는데 허용 대상 국가에 우리나라도 포함됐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대구를 방문한 중국 관광객은 지난 2016년 20만 3천여 명에 달했지만 2017년 중국이 사드 배치에 대한 보복 조치로 한한령을 내리자 1년 새 9만 5천여 명으로 53%나 급감했습니다. 이후 줄곧 큰 폭으로 감소세가 지속되다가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그 해에 5천 명, 2021년에는 880명 수준까지 줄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중국 정부가 해외 관광을 허용키로 결정하자 지역의 여행, 관광, 유통, 의료업계는 환영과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모발 이식을 하러 오는 외국인 의료관광객들이 줄었다가 팬데믹 해제 후 조금씩 회복되는 추세인데, 이번에 중국 관광객들의 여행 제한까지 풀리게 돼서 저희 병원에도 외국인 환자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 백화점과 Dongseonglo 상점가 등 유통업계는 큰손들인 유커들이 돌아오면 침체된 도심 상권을 되살리는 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내달 한국관광공사가 개최하는 베이징, 상하이 K관광 로드쇼에 참가해 대구의 주요 관광 명소를 홍보하고 중국 관광객 유치에 본격 나설 계획입니다. 중국 여행사들과 대구 팸투어 추진도 협의하고 중국 관광객을 모집하는 국내 여행사들을 대상으로도 대구 관광 홍보 설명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다만 당장 큰 성과를 내기는 어려울 것이란 부정적 전망도 만만찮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대구에서 숙박을 안 합니다. 대만 같은 경우에도 대구 와가지고 숙박을 하고 싶어도 호텔이 없어요. 그러니까 호텔 확충, 그 다음에 대구시의 재정적 지원, 이런 것들이 뭐 행정적이든 그 다음에 사회 인프라 구축이든 이런 부분에서 안 된다면은.
실제로 한국관광데이터랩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대구를 방문한 관광객들이 1박 이상 숙박하는 비율은 20.4%로 30% 이상인 제주를 비롯해 강원, 부산, 광주 등 다른 지역보다 낮습니다. 일단 여행 제한이 풀렸지만 양국 관계와 분위기가 언제 바뀔지 모른다는 불확실성도 변수입니다. 여기에 대구와 중국을 오가는 항공기 직항 노선이 없어 접근성이 부족한 데다 시내 면세점도 없어 쇼핑 관광 유인에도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최근 교권 보호에 관한 사회적 요구가 높아지자 교육부가 방안을 내놨습니다. 교사의 학생 생활지도 범위와 방식 등을 담은 고시안을 발표했는데요. HCN 전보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2학기부터 교사는 수업을 방해하는 학생을 교실에서 분리하거나 상황에 따라 물리적으로 제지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는 17일 해당 내용을 골자로 한 교원의 학생 생활 지도에 관한 고시안을 발표했습니다.
무너져버린 교권을 바로 세워 교육 현장의 균형을 회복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교육 현장에서 학생 인권만이 지나치게 강조되면서 교권은 추락되고 교실 현장은 붕괴되었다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닐 것입니다.
먼저 다소 명확하지 못했던 생활지도 범위와 방식을 구체적으로 다듬었습니다. 교원은 학생의 학업과 진로, 보건 또는 안전, 인성과 대인관계 간에 정당하게 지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수업 시간에 다른 목적으로 휴대전화를 사용하면 주의를 줄 수 있고 이에 응하지 않으면 휴대전화를 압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 문제를 일으키는 학생을 분리할 수 있고 본인 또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해치거나 재산에 중대한 손해를 끼치려고 한다면 움직이지 못하게 물리적 제지도 가능합니다.
학교 구성원의 건강에 위해가 되는 물품을 소지한 것을 교원이 발견할 경우에도 그 물품을 학생으로부터 분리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명 신체에 위해를 끼치거나 재산에 중대한 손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물품을 소지하고 있다고 의심되는 경우에는 학생의 소지 물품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는 이번 고시안에 보호자의 책무도 명시했습니다. 교사는 학생의 문제를 개선하려고 전문가 상담을 권고할 수 있고 학부모가 이를 2회 이상 거부하면 교육활동 침해로 간주합니다. 이와 함께 교원과 보호자는 상담 시간과 방법을 사전에 협의해야 하고 교원은 퇴근한 뒤에는 상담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는 구성원 의견을 수렴한 뒤 고시안을 다음 달 1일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HCN 뉴스 전보글입니다.
경북도의 택시 요금이 이달 말부터 인상됩니다. 장애인 등 교통약자들의 택시비 부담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택시업계도 요금 인상이 달갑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HCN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르면 21일부터 이달 말까지 경북 지역의 택시 기본 요금이 현행 3,300원에서 4,000원으로 인상됩니다. 여기에 거리와 시간 운임 기준이 축소된 반면 할증 시간은 1시간 늘어나 실제로 체감하는 인상폭은 훨씬 큰 상황입니다. 장애인이나 임산부 등 교통약자에게 이번 택시비 인상 소식은 그야말로 청천벽력입니다. 지금도 금액이 부담스러워 택시를 자주 타지 못하는데 인상 이후에는 더욱 이용을 꺼리게 된다는 겁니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긴 시간을 기다려서라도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담스럽죠. 그러지 대중교통 기다렸다가 계속 뭐 1시간 더 기다리고 뭐 어디 가면 2시간 더 기다리고 이래가지고 이제 대중교통 타고 있죠.
택시업계도 이번 인상 소식이 마냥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물가 상승으로 연료비나 수리비 등 차량 유지 비용이 늘어 요금 인상은 불가피하지만 저조한 이용률에 요금 인상까지 더해지면 그 피해는 더 커진다는 겁니다.
사실상 뭐 물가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요금이 인상이 안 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상 우리가 승객이 많이 줄다 보니까 우리도 걱정이 되는 바가 많습니다.
21일 포항을 시작으로 택시 이용 요금 인상이 시작되면 시민은 물론 교통약자들의 부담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HCN 뉴스 박상현입니다.
낡고 불편한 데다 안전 문제까지 제기되고 있는 남구청 청사를 새로 짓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조재구 남구청장이 BTV 대구방송 파워인터뷰 대담에 출연해 2025년까지 건립기금 1,000억 원을 조성해 신청사 건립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옛 대성공업고등학교 건물을 개조한 남구청 청사. 지어진 지 60년이 다 되어가는 낡은 건물로 15년 전 리모델링 공사를 통해 보강을 했지만 2020년 안전진단에서 C등급을 받아 안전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신청사 신축이 시급한데 열악한 재정이 문제입니다.
조재구 남구청장은 이에 대해 2025년 즈음에 행정복합타운을 조성하는 방식으로 신청사 건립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현재 한 700억 정도가 적립이 되어 있고 또 2025년까지는 한 1,000억 원 정도를 조성을 해서 신청사뿐만 아니라 타구에는 다 있습니다. 그러나 남구에는 소방서도 하나 없는데 남구 소방서와 또 제2국민체육센터를 포함한 행정복합타운을 조성을 민선 8개 최우선 공약 사업으로
문화관광 분야에선 앞산 해넘이 전망대에 이어 생태체험 모노레일도 조성해 전국적인 hot place로 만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캠프워커 반원 부지 내 토양오염 문제와 관련해서는 주 1회 구청장이 직접 현장 확인을 하고 있으며 3차 순환도로 완전 개통을 위해서도 미군 측과 계속 소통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젊은 인구 유입 확대를 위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다자녀 지원 조례를 준비하고 있으며 반려동물 1,500만 시대에 맞춰 반려동물 지원센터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대표회장으로서 지방의 목소리를 중앙에 전달하는 데 더욱 힘쓰면서 중장기 과제 해결을 위해 구청장 3선에 대한 의지도 나타냈습니다.
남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주요 정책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매진을 하고 있지만은 삼선 단체장이 되어야 가능한 사업들도 많아서 앞으로 우리 국민들의 더 큰 사랑이 필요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재구 남구청장과의 파워 인터뷰 대담은 오는 28일부터 BTV 대구방송 지역 채널을 통해 방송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카페수아 3호점이 달서구 도원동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카페수아는 노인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조성된 카페인데요. 3호점 개점을 통해 바리스타 자격이 있는 어르신 15명에게 일자리가 돌아갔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카페수아 3호점이 달서구 도원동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실내가 꽤 널찍한데 주변이 모두 통유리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더합니다. 제일 비싼 음료가 4,000원일 정도로 다른 데보다 저렴하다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커피 맛도 맛있고 가격도 싸고 분위기도 좋고 그래 와봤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커피 맛있네요, 여기. 원두가 되게 좋은 건가 봐요.
카페 수아는 달서 시니어 클럽이 사회생활 경험이 있는 만 60세 이상 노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만든 카페입니다. 3호점 개장을 통해 바리스타 자격을 갖춘 어르신 15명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게 됐습니다. 이들은 월 40시간, 일주일에 두세 번 나와 하루 4시간 정도 바리스타로서 근무하게 됩니다.
우연찮게 여기 이제 시니어 클럽들의 여기 카페를 운영한다 해서 제가 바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즐겁고 힐링도 되면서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카페수아는 단순히 정부나 지자체가 보조금을 지원하는 일자리 사업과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어르신들이 시장 경쟁을 통해 급여를 벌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시장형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카페수아 3호점은 이제 시장형 사업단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서 어르신들이 직접 근무를 하시고 근무하면서 발생되는 매출금을 어르신들에게 직접적으로 인건비로 지급함으로써 다른 일자리 사업과는 다릅니다.
카페수아 3호점은 LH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 경북지역본부가 공간과 집기 등을 무상으로 제공하면서 창업에 적지 않은 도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좋은 기회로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게 된 어르신들은 단순히 카페를 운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커피 찌꺼기를 활용한 친환경 커피 점토와 연필, 화분을 만들기 위해 지역 기업들과의 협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대구시가 종업원을 두지 않는 1인 자영업자에게 고용보험료를 지원합니다. 시는 이를 위해 대구신용보증재단, 근로복지공단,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 지역 1인 자영업자들은 이달부터 납부하는 고용보험료의 30%를 정부 지원 외에 추가로 최대 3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 고용보험은 시행된 지 9년째지만 4월 기준 대구시의 1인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률은 0.87%에 불과할 정도로 저조합니다. 달서구가 달토기빵 판매업소 10곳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제과점이나 베이커리 카페로 1년 이내 영업정지 이상의 행정처분이 없어야 합니다. 판매점으로 선정된 업소에는 표준 레시피와 제빵 기술이 지원됩니다. 달토기빵은 달서구가 선사유적과 선사시대를 알리려고 관광 콘텐츠로 개발해 유통하고 있는 빵입니다. 대구 최연소 여성사업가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탄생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17일 시청 산격청사에서 주식회사 제이블린 조민채 대표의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가입식을 가졌습니다. 아너소사이어티는 개인이 1억 원 이상 기부한 고액 기부자 클럽으로 올해 30세인 조민채 대표는 대구 219번째 최연소 여성사업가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각 전국 핫이슈를 살펴보는 오늘 전국 시간입니다. 먼저 전북 소식입니다. 감사원이 오는 21일부터 잼버리 파행과 관련해 전라북도를 감사합니다. 감사원은 대회 유치 단계에서부터 부지 선정, 관련 인프라 구축, 조직위 운영 실태, 예산 집행 내역 등 전 분야를 감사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갈수록 예측하기 어려워지는 기후에 대응해 기존의 재난대응 시스템을 대폭 개편했습니다. 기상특보에 따른 현장 재난대응 범위를 대폭 늘리고 인명피해 우려 지역 관리 강화도 이뤄집니다. 계속해서 경기 소식입니다. 수원시가 영화동의 어린이공원을 축소해 주차타워를 짓겠다는 계획을 진행하면서 주민들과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지역 유일의 쉼터가 훼손된다며 반대 서명운동을 펼치는 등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인천 소식입니다. 8월 셋째 주 인천 지역 아파트값이 0.08% 오르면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지역별로는 중구가 주요 단지 위주로 0.27% 올랐고 남동구는 서창, 구월동 대단지 위주로 0.18% 상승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전국 소식입니다. 서울 서이초 사건을 시작으로 전국 곳곳에서 교권 보호를 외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권 보호는 누구 하나의 노력만으로는 이뤄질 수 없는데요. 올바른 아이로 키우기 위해 진심으로 교육하는 학부모, 교육 전문성을 발휘하는 교사, 그리고 이들의 가르침을 받고 건강하게 자라는 학생까지 세 주체가 함께 나아가야 무너진 교실을 바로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